안녕하세요. 정원임조의 발표를 맡은 정일범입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스쿼드 교육용 홈페이지와 앱입니다. 먼저 귀한 시간을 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그 시간을 내주신 거에 대해서 좀 보답하는 차원에서 저희가 인공지능이라는 과학을 배웠는데 과학 관련해 가지고 좋은 책들이 있어서 소개를 좀 시키겠습니다. 소개를 하겠습니다. 과학자들이 뽑은 인생 과학책인데요. 총 4권입니다. 첫 번째 책은 찰스 다윈의 종의 기원이고요. 1859년에 초판이 나온 것이고 이 책은 진화생물학의 토대를 만든 책입니다. 이 책에서 한 600페이지 넘어가는 책인데 딱 한 문장만 골라내라고 하면 저는 강한 자가 아닌 적응하는 자가 살아남는다는 말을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인생과학책은 리처드 도킨슨의 이기적 유전자입니다. 1976년에 초판이 나왔고요. 진화 생물학의 논란을 일으킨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책도 역시 한 300, 400페이지 정도 되는데 이 책의 내용을 단 한마디로 줄이라고 한다면 저는 생물 진화의 주체는 유전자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책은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입니다. 1980년에 출판된 책이고요. 천문학의 소개서죠. 이 책도 역시 한 600페이지 넘어가는 방대한 분량을 자랑하고 있고 비디오로도 제작이 되어 있는데요. 이 책에서 얘기하는 내용을 한 문장으로 줄이라고 한다면 저는 우리는 지구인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책은 스티븐 호킹 박사의 시간의 역사입니다. 책이 출판된 연도는 1988년이고요. 우주를 이야기하는 책이죠. 거기 시간의 역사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은 우주의 역사라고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 책에서 말하는 내용을 한 문장으로 줄이자면 시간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던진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책이 출판된 지 한 30년이 지났어요. 그런데도 아직까지 많은 사람들이 읽고 있다는 것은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거나 생각할 내용을 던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네 가지 책 모두 다 읽는 것을 추천드리지만 시간이 없으시다면 저는 이기적 유전자부터 읽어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꼭 읽고 나면 뭔가 좀 다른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저희 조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조원 소개, 그리고 과제 목표, 진행 경과, 그리고 홈페이지와 앱을 시연하고 마지막으로 향후 과제 및 응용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조원 소개인데요. 저희 조원은 3명이었습니다. 임재영 씨, 원정한 씨, 그리고 제가 있었는데요. 각자의 특징을 한 줄로 요약을 하자면 임재영 씨는 번역가입니다. 이분을 번역가라고 표현한 이유는 저희가 인공지능이라는 부분을 공부하는데 뒤에서 다시 한번 나오겠지만 인공지능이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학문이더라고요. 그런데 이것이 한글로 번역이 되기를 기다리면 너무나 오래 걸려요. 근데 임재영 씨는 번역 업무를 하시다 보니까 원서를 바로바로 따라가실 수 있는 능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번역가라는 제목을 드렸고요. 그리고 임재영 씨의 주특기는 문제를 정석으로 풀어냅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문제를 정석대로 풀어내는 사람이었어요. 정한 씨는 해결사라고 했는데요. 살면서 다양한 문제에 부딪히겠죠. 그 문제를 재영 씨처럼 정석대로 풀 수도 있지만 정한 씨처럼 풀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한 씨는 가장 빠르게 가장 적합한 툴을 발견해내고 해결하는 전문가였습니다. 저는 몽상가라고 적어놨는데요. 그냥 아이디어는 있었어요. 그런데 그거를 풀어낼 수 있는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두 분이 잘 하실 수 있도록 치킨과 맥주를 담당했습니다. <laughs> 업무 분장은 밑에 나와 있는데요. 데이터 준비는 정한 씨랑 제가 준비를 했고, 코드는 임재영, 그리고 정한 씨, 저 같이, 홈페이지 구성은 정한 씨와 제가 좀 주로 했고, 디자인 부분에 있어서 재영 씨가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애플리케이션 작성은 재영 씨는 Flutter라는 방법을 이용해서 어플리케이션을 작성을 했고요. 정한 씨와 저는 Swing to App이라는 툴을 이용해서 홈페이지를 앱으로 전환하는 방법을 추구했습니다. PPT 발표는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코딩을 배웠다면 최소한 홈페이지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스쿼드 교육용 홈페이지를 만들어 보자는 목표를 세웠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인공지능을 배웠다면 알고 넘어갈 뿐만 아니고 뭔가 이용해 먹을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구글의 Teachable Machine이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동작 인식을 구현하는 것을 찾아봤습니다. 만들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배운 게 있다면 그냥 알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뭔가 사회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홈페이지를 통해서 국민 건강에 기여를 해보자는 목표를 만들었고요. 더 중요한 목표가 하나 있습니다. 개발자는 크게 두 분류가 있을 겁니다. 요즘에 핸드폰 없는 사람 없잖아요. 그 핸드폰 앱을 만들어 본 자와 만들어 보지 못한 자. 참고로 저희 세 명은 만들어 봤습니다. 네. 그러면 진행 경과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전에 저희가 중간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었었는데요. 그때는 구글 Colab과 MediaPipe라는 툴을 이용해서 수화 인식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기존 프로젝트에서. 그리고 오리지널 목표는 이 수화 인식기를 홈페이지로 어떻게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수업 외에 별도로 생활 코딩이라는 유튜브를 통해서 웹페이지를 만드는 거를 공부를 했었고요. 수화 인식 모델을 구현을 했습니다. 구현을 하고 그리고 홈페이지를 만들었었는데 MediaPipe의 한계라고 할까요? MediaPipe의 한계로 인해서 저희가 그거를 홈페이지에 완벽하게 구현해내는 데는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방법을 연구하다가 보니까 Teachable Machine이라는 툴이 또 있더라고요. 그 Teachable Machine의 Pose라는 툴을 이용했더니 스쿼드 동작은 인식이 가능할지도 모르겠다라는 아이디어를 구하게 되었고요. 그를 이용해서 스쿼드 트레이너를 성공적으로 완성하고 홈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홈페이지를 꾸밀 때는 댓글 기능, 공유 기능, 그리고 유튜브 링크 기능도 추가를 해봤고요. 그 홈페이지는 GitHub를 이용해서 공개하고 홍보하고 관리하는 방법을 고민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홈페이지를 그냥 홈페이지는 요즘 안 보잖아요. 결국은 핸드폰 앱으로 변경을 해야 되는데 그 핸드폰용 앱을 어떻게 개발할 건지 고민을 하다가 홈페이지 자체를 반응형 홈페이지로 구성을 해보자 라고 결론을 내리고 반응형 홈페이지를 이용해서 애플리케이션을 쉽게 만들어 보는 방법 하나와 그리고 재영 씨가 또 다른 부분에서 공부를 해왔던 Flutter를 활용해서 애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것을 성공적으로 해봤습니다. 저희가 활용했던 언어나 플랫폼들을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코딩 언어는 주로 파이썬을 이용했고요. 홈페이지 제작 언어는 HTML인가 자바스크립트를 이용했습니다. 어플리케이션은 Dart라는 언어를 이용했는데요. 이거는 재영 씨가 Flutter를 이용할 때 사용했던 언어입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툴로는 MediaPipe와 Teachable Machine을 이용을 해봤고요. 홈페이지 제작 툴로는 Bootstrap과 AddThis. AddThis는 댓글 기능을 위해서 사용했던 툴입니다. 그리고 앱 제작을 위해서는 Flutter와 Swing2App이라는 툴을 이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나온 게 이겁니다. 자, 저희 홈페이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스쿼드 트레이너 홈페이지고요. 제일 위에는 유튜브를 통해서 올바른 스쿼드 동작을 배울 수 있도록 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네, 좋아요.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스쿼드 동작을 기본적으로 공부를 해보실 수 있고요.
허리를 둥글게 막는데 네, 그러면 몸의 안
이거를 공부를 하고 그냥 넘어가면 재미가 없겠죠. 그래서 동영상을 보고 자기 모습을 찍어보면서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지 저희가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그런 그 부분을 만들었죠. 이게 Teachable Machine을 이용해서, Teachable Machine의 포즈를 이용해서 만든 부분인데요. 뭔가가 좀 웹캠 때문인지 작동을 잘 안 하는 것 같은데,
줌에 켜놔가지고.
아, 줌을 켜놔서 안 되는군요. 조금 이따 그러면 애플리케이션으로 시연되는 모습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여기에서는 제 동작을 웹캠을 이용해서 확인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동작이 잘못되었다면 동작이 잘못되었다라는 경고 메시지를 보내게 되어 있고요. 정확한 스쿼드 동작을 하게 되면 카운트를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이라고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스쿼드에 관한 간단한 설명, 이거를 왜 해야 되는지 설명을 붙여놨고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소셜 네트워크, 네, 댓글과 공유 기능을 홈페이지에서 구현을 해냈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앱 시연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핸드폰에서의 사용법이
자, 애플리케이션 시연법입니다.
작동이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일 아래 스쿼드 트레이너 앱이 보입니다. 클릭하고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상단의 메뉴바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유튜브 플레이
스쿼트 혹은 팔을 앞쪽으로 뻗는 스쿼트를 한다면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스타트 버튼을 눌러서 작동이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핸드폰에서 구동시킬 때는 스타트 버튼을 눌렀을 때 바로 작동이 되지 않고 지금처럼
허리가 앞으로 숙여졌어요. 가이드를 다시 보세요.
시간이 걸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개선되어야 될 사항이죠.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스탑 버튼을 눌러서 정지시켜 봤고요. 디자인이 핸드폰에 맞도록 위아래로 변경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밑에 댓글 기능, 공유 기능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핸드폰 앱에서도 잘 작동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거 외에도 잠깐 저희가 이제 디자인을 좀 변경한 부분도 있는데요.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첫 번째 까만 바탕으로 되어 있는 게 저희 첫 번째 만들었던 스쿼드 트레이너 앱이었고요. 화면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동그랗게 또 저희가 디자인도 한번 바꿔서 만들어 봤습니다. 향후 과정이 응용 방향입니다. 인공지능 배우면서 계속 나왔던 말인 것 같아요. 쓰레기가 들어가면 쓰레기가 나온다. 저희가 이 포즈, MediaPipe Pose를 이용해 가지고 앱을 만들었었는데요. 이때도 제대로 된 동작이 학습이 되지 않으면 인공지능이 작동을 제대로 하지 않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결론은 데이터의 양과 질의 가장 큰 문제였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빠르게 업데이트되는 인공지능의 상황이다. 지금 2000 몇 년이죠? 지금이 2022년이고 실제로 바둑 이긴 게 얼마 되지 않았는데 그 사이에도 인공지능이 너무나 빠르게 변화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배운 것들 완벽하게 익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빠르게 변하는 최신의 기술을 검색해서 활용하는 능력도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향후에는 스쿼드 외에 다양한 아이템을 찾아서 학습하는 홈페이지로 확장을 한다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고요. 지금은 핸드폰이 세상을 지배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앞으로는 저는 인공지능이 세상을 지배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종의 기원에서 나왔던 문장이죠. 적응하는 자가 살아남는다. 인공지능을 알고 공부를 해야 앞으로의 생활에서 저희가 성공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고맙고요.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